아침 햇살이 부엌으로 들어온다. 순이가 아침 준비를 하고 있다. 얼굴에 피곤함이 역력하다. 철수가 식탁에 앉아 신문을 본다.
어제 잠을 못 잤어? 얼굴이 왜 그래?
아니, 새 집이라 그런가 봐.
억지로 미소를 지어 보이며 말한다.
오늘 마을회관에서 환영회 한대. 우리 같은 귀촌인들 모임이래.
환영회?
순이가 놀란다.
가야지, 여기서 살려면. 동네 사람들이랑 친해져야지.
순이는 왠지 모르게 불안하다. 민우가 마당에서 낚시 도구를 정리하고 있다. 손은 움직이지만 정신은 딴 곳에 있다. 이웃 할아버지가 지나가다 인사한다.
민우야, 오늘 마을회관 와야 해. 새로 온 사람들 환영해야.
네? 아, 네.
민우 역시 깜짝 놀란다.
요새 표정이 밝네. 무슨 좋은 일 있어?
아니에요, 그냥.
민우가 어색하게 웃는다. 할아버지가 웃으며 지나간다. 민우, 낚싯대를 놓고 깊은 한숨을 쉰다. 젊은 순이가 창가 자리에 앉아 공부하고 있다. 젊은 민우가 쪽지를 건넨다. 순이 쪽지를 펼친다. 오늘 방과 후 우리 동굴에서 보자. 할 얘기 있어. 순이 얼굴이 빨개지며 민우를 힐끔 본다. 민우가 웃으며 고개를 끄덕인다. 젊은 순이와 민우가 동굴에 앉아 있다. 석양빛이 동굴 입구로 들어온다.
순이야. 나 서울로 유학 가게 됐어.
언제?
다음 달 고등학교 졸업하고 바로.
그럼 우린?
민우는 순이의 손을 잡으며 이야기한다.
기다려줄래? 내가 대학 마치고 돌아올게. 그때 너랑.
고개를 끄덕이는 순이.
응, 기다릴게.
두 사람 손을 꼭 잡는다. 작은 마을회관. 귀촌한 사람들과 동네 주민들이 모여 있다. 순이와 철수가 들어선다. 마을 이장이 반갑게 맞이한다.
어서 오세요. 이쪽으로 앉으세요.
순이 주변을 둘러본다. 민우가 한쪽에 앉아 있는 게 보인다. 두 사람의 눈이 마주친다. 민우 어색하게 고개를 끄덕인다. 순이 시선을 피한다. 이장이 마이크를 잡는다.
자, 새로 오신 분들 소개 좀 해주시죠.
철수가 일어선다.
안녕하세요, 박철수입니다. 서울에서 왔고요. 여기서 텃밭 농사 지으며 살려고 합니다.
부인분도 소개해 주세요.
순이가 억지로 일어선다.
이순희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순이가 앉으려는데 이장이 말한다.
아, 근데 이름이 익숙한데 혹시 여기 출신이세요?
순이는 당황한다. 아, 어릴 때 잠깐.
아, 그러시구나. 고향으로 돌아오신 거네요.
순이 민우를 흘끔 본다. 민우도 순이를 바라보고 있다.
사람들이 음식을 먹으며 담소를 나눈다. 철수는 다른 남자들과 술을 마시며 이야기하고 있다. 순이는 한쪽에서 물을 마시고 있다. 민우가 조심스럽게 다가온다. 민우가 작게 이야기한다.
순이야. 잠깐 얘기 좀 할 수 있을까?
갑자기 긴장되는 순이.
여기서?
밖에 잠깐만.
순이 주변을 살피다 조용히 일어난다. 순이와 민우가 회관 뒤편에 선다. 잠시 침묵.
정말 오랜만이다.
순이 고개를 숙이며 답한다.
응.
오십 년 오십 년 만이야.
미안해.
갑작스런 순이의 사과에 놀란 민우.
뭐가?
늘 이야기하고 싶었는데 이제서야 하게 되네. 그날 나 정말 아팠어. 갑자기 열이 나서 나가려고 했는데
민우는 표정이 굳는다.
뭐라고?
늦게라도 나갔는데 넌 이미 없었어.
민우 충격을 받은 표정.
나는 네가 날 싫어하게 된 줄 알았어.
아니야, 절대 아니었어.
순이야.
이제라도 사과할 수 있어서 다행이다. 늘 너에게 미안했거든. 근데 너는 왜 안 돌아왔어?
두 사람 서로를 바라본다. 젊은 민우가 큰 가방을 들고 버스를 기다린다. 뒤에서 젊은 순이가 뛰어온다. 순이 숨을 헐떡이며 말한다.
민우야.
순이야?
가지마, 제발.
민우 역시 아쉬운 마음에 말한다.
순이야, 나 꼭 가야 해. 하지만 돌아올게 꼭.
약속해?
약속해.
버스가 도착한다. 민우가 버스에 오른다. 창문 너머로 두 사람이 손을 흔든다. 버스가 떠난다. 순이 그 자리에 서서 버스를 바라본다. 눈물이 흐른다. 민우가 순이를 바라본다.
그럼 너도 날 기다렸던 거야?
순이 고개를 끄덕이며 이야기한다.
하지만 넌 돌아오지 않았잖아.
민우 괴로운 듯 머리를 만지며 이야기한다.
서울에서 편지를 몇 번이나 보냈는데 답장이 없었어. 그래서 내가 날 잊은 줄 알았어.
늘 민우를 기다렸던 순이는 놀란다.
편지? 나는 한 번도 받은 적 없는데.
뭐?
두 사람 침묵에 빠진다.
설마 우리 아버지가?
다시 긴 침묵이 이어진다.
아버지가 네 편지를 숨긴 거야. 내가 서울 가는 걸 반대하셨으니까.
민우 주먹을 쥔다.
그렇게 우린.
철수가 밖을 내다본다.
순이와 민우가 진지하게 대화하는 게 보인다. 철수의 표정이 굳는다.
그래도 넌 결혼했잖아.
순이가 겨우 웃으며 답한다.
응, 스물다섯에 부모님이 정해준 사람이랑.
행복해?
순이 대답하지 못한다.
나도 서른에 결혼했어. 중매로. 오 년 전에 세상 떠났어. 암이었어.
순이 민우를 보며 안타까운 표정을 짓는다.
힘들었겠다.
좋은 사람이었어. 근데 미안하지만 난 한 번도 그 사람을 사랑한 적이 없어.
순이 민우를 바라본다.
내 마음속엔 항상 너뿐이었어.
순이의 눈에 눈물이 고인다. 철수가 밖을 보다가 자리로 돌아온다. 표정이 좋지 않다. 이웃사람이 말을 건다.
순희 씨는 어디 갔어요?
철수 퉁명스럽게 답한다.
화장실 갔나 봐요.
순이 흐르는 눈물을 닦으며 말한다.
민우야, 우린 이제 늙었어. 오십 년이 지났어.
그래도 널 다시 만났어.
난 결혼했고 남편이 있어.
알아.
우린 그냥 모른 척 지내야 해.
그것도 안 될 것 같은데.
왜?
민우가 지그시 순이를 바라보며 이야기한다.
그날 처음 너를 보는데 오십 년 전처럼 심장이 뛰었어. 나도 내가 이럴 수 있다는 게 너무 놀랍고 신기한데 딱 하나는 정확해. 나 여전히 너 잊지 못했어.
순이 할 말을 잃는다. 순이가 안으로 들어온다. 철수가 날카로운 눈빛으로 순이를 본다.
어디 갔었어?
화 화장실.
오래 걸렸네.
순이 불안하게 자리에 앉는다. 민우도 안으로 들어온다. 철수가 민우를 물끄러미 바라본다. 환영회가 끝난 후 순이가 혼자 바닷가를 걷는다. 파도 소리만 들린다. 순이 멀리 보이는 동굴을 바라본다. 발걸음이 자연스럽게 그쪽으로 향한다. 순이가 동굴 앞에 선다. 오랜만에 찾은 그곳. 조심스럽게 안으로 들어간다. 동굴 안은 예전 그대로다. 바위에 새겨진 오래된 글씨들. 순이 바위에 손을 대본다. 민우 순이. 희미하지만 남아있는 글씨. 순이 눈물을 흘린다. 그때 뒤에서 발소리. 순이가 놀라 돌아본다. 민우가 서 있다. 순이가 깜짝 놀란다.
어떻게?
너 여기 올 것 같았어.
두 사람 서로를 바라본다. 민우가 천천히 다가온다.
여기 그대로 있네.
순이 글씨를 만지며 말한다.
네가 새긴 거.
민우가 웃으며 답한다.
기억해?
다 기억해. 하나도 안 잊었어.
민우 순이 옆에 선다.
두 사람 나란히 바위에 새겨진 글씨를 본다.
순이야, 난 후회하면서 살았어. 너를 찾아야 했는데 포기했어, 바보같이.
아니야, 나도 마찬가지야.
그런데 이렇게 다시 만났어.
순이 민우를 바라본다.
이게 마지막 기회인 것 같아.
민우야.
민우가 순이의 손을 잡는다. 순이 뒷걸음치지만 이내 민우의 손길에 잡히고 만다. 두 사람의 얼굴이 가까워진다. 민우가 천천히 순이의 얼굴에 손을 댄다. 두 사람의 입술이 닿는다. 순이 얼굴이 빨개진다. 민우 부드럽게 순이를 안는다. 민우 속삭이듯 말한다.
오십 년 전 우리가 못다한 거 나 이제 안 참을래.
순이의 눈에서 눈물이 흐른다. 민우가 순이를 더 세게 끌어안는다. 순이도 민우의 허리로 손을 올린다. 두 사람 오랜 시간 서로를 꼭 안고 있다. 순이가 집으로 돌아온다. 표정이 복잡하다. 현관문을 열려는데 안에서 철수의 목소리.
어디 갔었어?
순이 놀라 안을 본다. 철수가 소파에 앉아 순이를 바라본다. 어둠 속에서 실루엣만 보인다.
산책했어.
산책. 혼자?
응.
철수가 일어선다. 순이에게 다가온다.
오늘 그 남자 누구야?
순이 갑자기 당황한다.
무, 무슨 말이야?
철수 목소리를 높이며 말한다.
회관에서 같이 나간 그 남자 누구냐고?
순이 말을 못한다.
대답 못해? 뭐 숨길 게 있어서.
떨리는 목소리로 답한다.
아니야, 그냥 동네 사람이야.
거짓말하지 마. 눈빛 보면 다 알아.
철수가 벽을 친다. 큰 소리에 순이가 놀란다.
앞으로 그 남자 만나지 마, 알았어?
순이 눈물을 참으며 고개를 끄덕인다. 철수 침실로 들어가며 문을 쾅 닫는다. 순이 그 자리에 주저앉는다. 민우가 바닷바람을 맞으며 서 있다. 손으로 가슴을 쥔다. 아직도 두근거린다.
순이야, 어떡하지?
하늘을 올려다본다. 별이 가득하다. 순이가 어둠 속에 앉아있다. 창밖으로 바다가 보인다. 멀리 동굴의 실루엣. 순이 조용히 눈물을 흘린다.
민우야, 미안해. 진짜 미안해.
다음의 예고. 철수의 의심이 깊어지고 순이는 민우를 피하려 하지만 마을에서 자꾸 마주치게 된다. 민우는 순이에게 편지를 남기고 그 편지를 읽은 순이는 동요한다. 한편 마을 사람들의 눈이 두 사람에게 향하기 시작하는데.